노동의 이름으로 다시 시작된다. 목소리 특별 출연만으로도 노무사 노무진 유의미한 종영 그리고 박해일의 한 줄. MBC 금토 드라마 노무사 노무진이 재미와 감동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까지 모두 잡으며 28일 묵직한 여운을 남기고 종영했다. 마지막 회에서 정경호가 연기한 노무사 노무진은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았다. 직업이 아닌 사명으로서 노무사를 받아들이고 희주설이나 견우차 학연과 함께 새로운 길 위에 섰다. 이제 그들의 목표는 단순한 사건 해결이 아닌 더 많은 노동자들의 권리를 지켜내는 것. 시청률도 의미 있었다. 최종회는 전국 4.2%, 수도권 3.9%, 순간 최고 시청률은 5.6%까지 치솟으며 작지만 강한 울림을 남겼다. 그리고 마침표가 아닌 쉼표. 화면이 잦아들고 계약이 종료된 무진이 홀로 남은 순간 어디선가 들려온 한마디. 저기요, 노무사 노무진 씨? 익숙하지 않은 하지만 무게 있는 목소리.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박해일. 박해일 목소리였다. 목소리 특별 출연만으로도 드라마의 결말에 깊이를 더했다. 무진은 놀란 얼굴로 뒤돌아봤고 장면은 그대로 멈췄다. 열린 결말. 그리고 시청자에게 던지는 하나의 물음표. 이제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셔야죠.